안녕하십니까, 킹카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구독자분의 모델 쓰리 롱레인지죠. 자, 모델 쓰리 롱레인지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벨트하고.
벨트. 오, 벨트 신기하게 생겼네요.
뭐이 생겼는데?
이렇게 굴빵하게 생겼네.
굴박.
<laughs> 아니, 아니.
제발 색드립 좀 치지 마세요, 김 실장. 자, 일단 모델 Y랑 좀 다른 점이 약간 좁은 느낌이 있긴 한데 이 허벅지 양쪽이 엄청 볼록하거든요, 형님. 이것도 조절이 되는 겁니까? 시트 조절?
안 돼요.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김 실장 너무 쫄리지, 니는. 니 궁디가 크잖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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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
네.
등신. 어, 우리보다 더 뚱뚱하면 이게 힘들겠다.
맞아요.
오케이, 버리. 자, 좀 더우니까. 어, 뭐야? 왜? 아, 브레이크를 밟아서 출발 준비.
오, 네.
이게 one pedal operation이라고 해서 페달을 밟잖아.
네.
그럼 가잖아. 안 가나?
어?
어떻게 하는데? 어, D 놓고 <laughs> 드라이브 놓고 가면 놓으면 바로 멈춰.
네.
이렇게 브레이크 안 밟아도.
우와. 오.
그 페달 한 개로만 운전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저 페달은 뭐 하는 거예요?
급할 때 브레이크는 밟아야지.
아, 아.
안전이 위험한데. 근데 이거 하나로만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밟다가 떼면은 쑥 계속 가잖아.
네.
근데 이건 그게 안 되니까 뗄 때 확 떼면 안 되고 서서히 떼야 되는 거야.
네. 네.
내가 줄이고 싶은 만큼만 속도를.
아.
이게 익숙해질 때가 좀 오래 걸리는데 모델 Y를 처음에 촬영을 할 때는 전혀 적응을 못 하겠더라고. 하루 종일 타도.
네.
자, 가보겠습니다. 핸들 엄청나게 무겁고요.
이 무겁게 설정해 놨어요.
등신. 조용하지?
오.
소리 나는 거. 전기차 처음 타보죠, 김 실장은.
네.
저, 뭐, 택시 어떻던데?
아, 그거 타봤어요. 아이오닉 택시. 진짜 좋았어요.
좋았어.
네.
전기차 느낌 막 와.
네.
오, 오케이, 말이.
조용하고 부드럽고.
자, 이 노면 잔진동은 다 느껴진다.
네.
맞죠?
네.
서스펜션 댐핑을 바꾸는 그 모드는 없다, 형님. 그죠?
네.
오, 내가 아까 처음에 니한테 설명해 줬잖아.
네.
전기차 배터리 아래에 깔려있기 때문에 엄청 이렇게, 어?
어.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다 하는데, 일단 제가 좀 흔들어 볼게요.
네. 네. 어머머머!
이야, 흔들림 없이, 흔들림 없이, 어.
<laughs> 잘 잡아준다. 어. <laughs> 재밌다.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정신 아닌 여자가 타고 있어가지고. 일단 저 뭐지, 모델 Y를 탔을 때 제가 롤이 좀 있다고 했었어요. 근데 빨리 잡아온다고 했잖아요. 확실히 모델 쓰리처럼 이렇게 낮아버리니까 이 거동은 거의 뭐 엠 쓰리 같은데?
네. 음.
팔치기 봐.
오.
우와, 모델 쓰리를 왜 이렇게 고평가하는지 알겠네요.
재밌다, 재밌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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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오. 오, 잘 잡아준다.
잔진동 올라오는 거 당연히 단단한 차, 뭐 스포츠한 카면은 당연한 거고, 이게 엄청 차가 따뜻하네요. 이걸 좀 꺼봅시다. 등신.
핸들도 좀 끌게요. 너무 덥네요.
진짜 조용하죠.
네. 우와.
근데 이 조용한 만큼 밖에서 나는 소리는 더 잘 들릴 수 있거든. 이 안에서의 소음이 없으니까. 그래서 풀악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안 되겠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거든요.
일단 우리 방지턱을 또 먼저 겪어봐야 되니까.
맞아요.
테슬라 아쉬운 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one pedal operation, 악셀 페달 하나로 가다서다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적응하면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국산 전기차나 bmw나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일반 차처럼 나왔을 때 아, 쭉 미끄러져 가는 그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모드를 내 편한 대로.
음.
그럼 이걸 적응할 수 있다 치면은 형님도 내연기관이랑 동시에 타셨잖아요, 잠시라도.
네.
음. 그러면은 여기에 적응했다가 저거 타면 불편했다가 저거 타다 이거 타면 또 적응 새로 해야 되고 이런 불편함 없었나요?
그런 건 잘 모르겠던데.
아, 아 이거 타면 이거대로 되고 저거 타면 저거대로 되고.
네.
이 차주님이 지능이 높으셔서 그런가 봐.
어, 똑똑하신 것 같아요.
어, 니 같으면 못할걸?
전 절대 못해죠.
나도 못할 것 같아. 등신. 확실히 악셀에 살짝 살짝 떼도 전기차는 휙휙 잘 나갑니다.
음.
여기를 우리가 오십 킬로미터로 가는 데잖아요.
네.
엄청 덜컹거릴 거예요 아마. 차주님은 완전 날아가실 수도 있어요. 앞에 차가 있으니까.
저는 안 날아갑니다.
너는 무거우니까 못 날아가죠.
<laughs>
음, 부드러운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근데 방금 앞에 차 때문에 사십 킬로미터밖에 못 갔거든.
네. 아, 진짜요?
그런 걸 떠나서 엄청 부드럽네.
어, 부드럽? 쿵이 없네.
어. 아니 그렇게 잘 잡으면서 부드럽다고?
응.
이게 내가 조제, 어, 그, 죄송합니다. 그 전에 모델 Y 촬영할 때 말했던 게 차가 좀 딱딱하고 뭐 그런 게 있지만 시트가 너무 푹신해서 편안하게 해준다라는 느낌이 있다고 했는데, 얘는 푹신하면서도 엄청 이 완전 거의 스포츠 시트인데 옆구리하고 내 궁뎅이를 깍깍 눌러주거든.
맞아요. 응. 부드러워요. 굉장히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방지턱 니만 하겠나? 우와, 이거 칠 시리즈보다도 더 부드러운데요?
오. 뭐야, 방지턱 없었던 거 아니야?
야, 모델 쓰리가 왜 미친듯이 팔리는지 알겠네.
어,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러운데 출렁거리는 건 없어.
응. 맞아요. 쿵도 없고.
테슬라를 제가 뭐 다시 평가를 해야겠네요. 모델 Y가 너무 거지 같았어. 김실장 꽉 잡으세요.
네. 어? 오!
이야, 죽이네요. 사륜 느낌 확실하고. 제가 오르막 가속, 내리막 가속 이렇게 한 번씩 해보거든요.
네. 우와! <laughs> 우와! 몇 킬로야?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맞자.
어.
근데 지금 가다가 자꾸 이렇게 울컥하는 이유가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거거든.
네. 아, 이거 속도가 몇, 얼마까지 나와요?
최대 속도가, 최대 속도는 안 중요하지 뭐 아우토반 갈 거 아니잖아.
네.
삼백 킬로미터 이렇게 갈 거 아니잖아. 아니는 더 속도가 높을 때에 시속 그 높을 때의 그 짜릿함 그게 있는, 있는 건가 봐.
네.
근데 네 만족을 시켜주기에는 내가 신고 먹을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음. 어, 방지턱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
음. 응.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지?
그거는 네가 전기차를 처음 겪어서 그런데.
네.
자,
와. <laughs> 와. 와, 대박. 살짝 놀이기구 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브레이크가 차량의 그, 그거에 비해서 차주님 아까 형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밀리는 것 같다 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네. 네. 어.
꽉 밟아서 야가 꽉 잡고 있는데 막 이렇게 차를 정지시켜 주기는 좀 힘드네.
네. 음.
차가 좀 아래가 무거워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면서 브레이크 성능이 뭐 그렇게 딸리나 싶기도 하면서 디스크는 좀 작았거든.
네.
디스크가 좀 넓어야 더 넓게 꽉 잡으니까 더 제동력이 좋아지는 거거든.
음. 어, 근데 진짜 밖에 바람 소리가 들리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뭔가 더 빠르다는 느낌?
어, 더, 나 날아가고 있다.
음. 뭐 육십삼 에이엠지 이런 것도 몇 번 타보셨다면서요.
네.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고 뭐가 더 재밌고 나아요?
육십삼 에이엠지는 일단 승차감이 너무 후져요.
후졌어요?
핸드폰을 못 들고 있어요.
딱 다다다다 걸어서 어.
돌돌돌돌돌 해서. 네. 이거는 부드럽게 엄청 빨리 잘 나가요.
얘는 이제 빠른 것 같아요. 그 전에 탔던 어떤 차들보다.
네. 어, 이때까지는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어, 동호구 차는 족밥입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네. <laughs> 네.
그것도 좀 빨랐어요? 어. 근데 이제 내연기관처럼 자동차가 갈 때는 엔진 소리도 좀 나고 뒤에서 배기도 막 하고 하는 그 느낌인데 이건 그게 없잖아.
동, 네. 어.
그냥 이게 뭐야? 가만히 있는데 그냥 차가 쏜살같이 가버리는 느낌이잖아.
어.
그리고 Y 때랑은 진짜 다르게 제가 지금 감탄을 하고 있는데, 뭐랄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성능의 엠지나 M차를 타면은 진짜 불편. 오! 친구 친구!
어, 오.
쟤는 은색이야.
쟤는 하네요.
장기렌트지, 장기렌트.
장기 렌트.
어, 맞지. 장기렌트 많이 하거든.
아.
어, 장기렌트로 파란색 찾기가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다시 이어서 말하면 M이나 에이엠지를 타면은 막 진짜 네가 말한 것처럼 불편해.
오. 응.
불편한데 왜 불편하냐면 그런 차가 그렇게 불편하고 딱딱하게 만들어야 더 안정적이고 위험하지 않고 재밌고 이렇게 흔들어도 롤링 없고 그런 거거든.
네. 응. 음. 네.
근데 얘는 편안하면서 그 전기차의 구조상으로 그런 운동 성능을 잡아낸 것 같은 느낌에다가 이 휠 바꾸신 게 뭐 큰 영향이 있다고는 사실 생각은 안 드는데, 야, 이거 진짜 좋네.
네. 더.
이게 차값이 얼마죠, 형님, 롱레인지가?
근데
이거 주문한 지 얼마 만에 온 겁니까?
삼 개월, 작년, 작년 삼월 달에 주문해서 유월 달에 받았으니까.
에? 어떻게 그렇게 빨리 받지? 파란색이라 그런가? 다들 주문하면 막 일 년 됐는데도 안 나오고 막 이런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건 사월 달, 오월 달 주문한 사람들.
음, 딱 끝물에 빨리 잘 받은 거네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뭐가 좋아요?
네. 근데 아까 빠른 것보다는 빠른지 잘 모르겠어요.
아까 빠른 거?
네.
아, 정지 상태에서?
네.
이게 왜냐면은 내연기관은 점점 빨라지지만 얘는 정지 상태에서든 가다가 밟든 똑같은 출력이 빡 뿜어져 나오니까 정지 상태에서 갑자기 팍 가니까 더 빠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확 하는 것보다 나오는 힘은 똑같다고. 근데 정지 상태에서 나와버리면 정지 중에서 갑자기 속도가 확 올라가는 거니까 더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 차 타고 싶다.
자, 정지해서
네.
<laughs> 어, 대박!
좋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속도는 빠르면 당연히 좋지.
네.
이것도 아주 빨라요.
네.
빠른데 이게 삼, 삼 점 팔 초까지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네.
네. 음.
여러분 불법 아니에요. 이거 뭐 원래 그 순정이 사 점 사 초 아닙니까 형님? 사 점 사 초인데 이게 삼 점 팔 초라고 하면은 지금 속도 내가 느끼는 거는 사 점 일, 이 초 정도 느낌?
음.
그럼 이 순정이면은 사 초 중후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 느낌인데, 나는 그걸 떠나서 일반인들은 빠르면은 차가 막 좋은 거구나 비싼 거구나 싶잖아.
음. 네. 네.
이제 빠른 건 빠른 건데 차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와, 지 칠십 디젤 있죠?
네. 응. 네. 네.
그 거동이 되게 가볍고 날탱이 나는 거면 얘는 딱 잡고 그것보다 한 두 배 정도 좋은 운동 거동을 보여준달까?
맞아요, 맞아요.
유턴 타각이 어느 정도 되죠? 뭐 일반 차랑 비슷해요. 이 차 크기에 맞는.
음.
와, 와우.
와, 진짜 잘 적는다.
우와. 이거 조조 씨가 욕할지 모르니까 다른 차 많은 데 가서 방음이 잘 되는지만 딱 보고 마무리할게요.
네. 네.
여러분 이거 더 그거 할 게 없네.
네. 응.
뭐야?
그럼 차주님이, 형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차의 단점은 뭡니까? 운행하시면서 오랫동안 타셨으니까.
단, 단점. 뭐, 그냥,
없어요?
어, 단점 생각하려면은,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단점이니까.
아, 진짜요? 어떤 게 있죠? 저는 솔직히 우리가 반해버려서 그런가?
응.
도대체 단점이 있을 게 안 느껴지네? 차의 기본적인 어떤 기본기에 대해서는 이런 조작하고 불편한 거는 단점이라고 뭐 누가 찝으려면 꼬투리 잡으려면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의 그 운동 성능하고 이런 걸 보여주면 단점이 아니야.
네.
다 커버돼. 이 정도 좀 불편하면 되지 뭐.
음. 맞아.
어, 넷플릭스도 볼 수 있는데.
그니까요. 운전 중에도 볼 수 있나요?
안 돼요.
아.
운전 중엔 안 되지 임마. 그 위험하지. 불법이지. 네.
옆에 사람이 심심할 수도 있잖아요.
그건 이 휴대폰 보세요 그냥.
예, 예.
등신. 벌써 도로로 나오자마자 옆에 차 소리가 아주 잘 들리는데, 이런 시스템을 구축했기 때문에 불편한 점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조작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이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다른 차에서 못하는 장점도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또 이또이로 치고 그냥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굳이 내가 뭐 화질은 안 좋네, 이거는 불편하네 마네, 뭐 그것도 팩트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딴 차에서 못하는 좋은 것도 있을 거야.
음.
충전하는 동안 기다리면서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이런 이런 것도 어, 신기하고 재밌지.
어, 너무 신기해요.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로 나오네, 맞지? 무슨 카바를 씌워놓은 것 같다, 맞지? 이 사소한 거동까지도 다 나오거든. 그래야 안전하게 이거를 자율주행을 할 수 있으니까.
잘, 음.
위성지도 나오고. 이거 구글 맵인가? 구글 맵 한국에서 못 쓰지 않나요?
음.
이거 무슨 맵이지 그러면?
음.
뭔가의 맵이겠죠 뭐.
어, 맞죠.
뭔 상관이에요? 잘 나오면 됐지.
어, 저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맞아요. 아니 근데 Y가 원래 에스유브이가 이게 좀 더 서 있고 높고 해서 풍절음이 좀 많이 난 나이긴 해요, 세단보다는. 근데 지금 모델 쓰리와 모델 Y의 속도라든지 거동이라든지 풍절음, 방음 이게 차이가 엄청 심한 것 같네.
음.
그냥 Y가 썩었나? 뭐 마감새나 단차나 이런 게 안 좋던 차라고 하잖아. 그러면 똑같은 모델 쓰리, 오!
그러면 똑같은 모델 쓰리, 오!
어?
강아지야. 저, 이 아저씨 개야?
아니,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견주에 자격이 없네.
아니야, 근데 저 오토바이 미쳤나, 저거.
우와. 아, 그 파란불이었어? 그럼 저 오토바이가 도라이네.
어. 어, 저 아저씨.
아저씨도 도라이고. 맞지?
네.
풀어놓고 저렇게 가고. 근데 오토바이는 빨간불인데 저렇게 갔다고?
저 좀 아니다. 깜짝이야.
근데 아저씨가 되게 개를 믿나봐. 알아서 잘 간다고.
얘는, 아닌데.
우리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 그러니까 단차 이런 게 있으니까 똑같은 모델 쓰리 똑같은 모델 Y더라도 차마다의 개인차가 조금 있지 않을까.
네. 음.
그래서 이 차가 엄청 뽑기를 엄청 잘하셨을 수도 있고 조재호 씨가 뽑기를 엄청 못해, 못했을 수도 있는 건데.
네.
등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경쟁 차종 형님 그 삼 시리즈, C클래스, 지칠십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서 다 합쳐놓고 뭐 살래? 나 무조건 이건데.
저도요.
삼 시리즈, 뭐 C클래스, 지칠십 못 비비겠는데 아예 아예 못 비비겠어.
칠십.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좀 더 비싸거든.
네.
거기랑 경쟁할 수 있는 게 아이오닉 파이브, 뭐 ev6, bmw 아이엑스 쓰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야.
음.
그럼 나는 모델 Y 선택을 안 하겠어. 다른 선택지가 충분해. 근데 이거는 이제 형님 그럼 아이포랑 경쟁을 해야겠구나 이거, 그죠? 비엠더블유도 요만한 전기차가 나오거든. 그거를 타봐야 알겠지만 그거 나오기 전에는 얘가 왕인 건 확실하다. 다른 내연기관과는 비교가 안 된다. 나는 근데 모델 Y를 탈 바에 내연기관 에스유브이를 그냥 타겠다 할 차들이 좀 있거든.
네. 네.
야, 방음 좀 안 되긴 하다.
어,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와요.
바람소리 많이 들어온다, 풍절음이.
네.
이 바람소리가 아까 B필러에 유리하고 차체하고 딱딱 안 맞고 붕붕 떠 있다 했잖아.
어. 벌어져서.
거기에서 들, 들리는 것 같아. 이게 A필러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저 옆에서 어디 어, 옆 위에서 슉슉슉 나거든.
어, 맞아요. 자꾸 막 들어와요.
필러에서 좀 나는 소리 같은데 고속 주행을 할 때, 고속도로 달릴 때 어떤 조용한 차도 고속도로에서는 바람 소리도 나고 좀 그렇거든. 옆에 대화할 때도 좀 시끄럽고 맞지?
네네.
거기에서 테슬라가 고속도로 주행할 때 좀 많이 시끄러운 걸 느꼈어. 근데 Y보다는 조금 덜한가 싶기는 한데 방음은 뭔가 좀 나았던 거, 나은 것 같은데 그때보다. 풍절음은 야가 더 심하네. 근데 그만큼 빨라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방음 진짜 조용한 것 같은데요?
가만히 있으면 조용하지. 이거는 방음이 조용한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이 차가 아무 소리를 안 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네. 아.
여기서 아까 같은 오토바이가 훅 지나가잖아.
네.
잘 들려. 그게 방음인 거야. 밖에 소리하고 안에 소리를 차단을 해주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차가 에이에스 받아야 되잖아요?
어어, 그게 힘들지.
그러면, 아.
형님 에이에스 센터 들어가 보신 적 있나요?
네, 세 번인가 들어가봤어요.
어땠어요?
잘 해주긴 잘 음, 해주는데 그 센터마다 다 다르고 작업자마다 다 다르고 그러니까 편차가 너무 심하죠.
음.
그거는.
일단 그 센터가 많지가 않잖아요. 어디로 가셨어요?
부산에.
부산, 서울, 대구 이런 대도시에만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음, 많이 불편하네.
근데 그 감수해서라도 괜찮네요. 세 번이나 가셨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그냥 한, 하나는 뭐 리콜 때문에 그냥 부품 갈아 까는 것들.
음, 오라 해서 갖고
예, 그 다음에 하나는 초기 단차들 뭐 간단한 것들
단차도 잡아주긴 합니까?
잡아주긴 하는데 철판 뭐 외관 단차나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손을 안 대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맞죠, 맞죠, 맞죠.
내장재하고 이런 간단한 것들.
음. 일단 미국 차니까 대충 만들어 놓고 센터에 들어오면은 조금 애매한 것들 조금 더 손을 봐준다 이런 느낌이네.
음.
어쨌든 엄청 기대 이상이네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만큼 출력이 나오고 빨리 쏴주고 하니까 이런 거동이나 이런 게 엄청 좋지. 모델 Y가 제가 자꾸 까기만 해서 죄송한데 모델 Y의 좋은 점을 얘기하면 이것보다 훨씬 안락해요.
네.
아이엑스 잠깐 타보셨었잖아요.
어. 네.
엄청 안락하잖아, 차가. 모델 Y는 이거보다 더 안락해요. 시트도 좀 더 크고 이렇게 쫑기듯이 몸 잡아주는 건 좋지만 우리가 스포티하게 주행할 때는, 평소에 주행할 때는 안락한 게 좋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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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안락하고 편안하게. 장단점이 있네.
근데 결국에는 모델 Y 포지션에는 더 다른 괜찮은 차들이 좀 많고, 이 차 포지션에서는 이 준중형 세단 엄청 전 세계에서 제일 치열한 구간이거든. 얘는 왕을 먹을 만하네.
근데 올해부터 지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보조금 받아도 한 육천오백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자, 지금 가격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 받고 이것저것 해서 오천 정도에 샀다 하셨는데 지금 육천오백까지 올랐다면 엄청 올랐잖아.
네. 네.
천오백. 근데 이게 만약에 팔천까지 올랐다.
응.
그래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요.
팔천?
음.
보조금 받고 팔천?
그래서 실제 내 구매가, 내가 돈 들어가는 게. 왜냐면은 내가 엠 삼사공 아이를 무조건 사세요, 두 번 사세요 하거든.
네.
그게 한국에서 제일 싸게 팔아.
네.
그게 실구매가가 한 팔천 정도라고 보거든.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볼 텐데, 김 실장은 전기차를 처음 탔잖아.
네.
전체적인 평가 어떤 것 같아?
뭐 살만한 것 같아요.
저는 살만한 정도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 오천, 지금 올라가지고 칠천 이하인데 엠 삼사공 아이나 씨 사십삼 이런 거보다 저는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뭐 지 칠십, 스팅어 이런 거 다 포함해서라도. 정말 놀랐던 게 모델 Y 타봤을 때도 제가 느꼈지만 서스나 뭐 타이어도 뭐 그렇게 큰 게 아니고 시트도 복신복신하고 되게 편안하고 안락하지만 배터리 밑에 깔려 있고 이런 것 때문에 그 운동 성능을 가져오는 게 엄청나게 크네요.
음.
근데 모델 Y보다 더 안락하지는 않아. 근데 이게 그 롱레인지만 하더라도 사 점 사 초짜리거든.
네.
이렇게 또 일부 어떤 손을 대게 되면은 삼 초대로 내려온다고. 그런 이 고속 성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안락한 차입니다. 비교 안락하면 뭐 엠 쓰리, 엠 포 이런 거랑 속도를 거의 비교를 해야 되는 건데 정말 좋네요. 왜냐면 그 정도 고성능을 우리가 타려면은 엄청 불편하고 딱딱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브레이크 튜닝은 해야겠다. 고속으로 좀 이렇게 밟았을 때 브레이크가 난 한참 밟고 있는데 차가 안 멈추길래 약간 좀 쫄았거든요.
네. 오.
난 저기 가서 멈춰야 되는데 좀 안 멈추는 느낌?
음.
브레이크 튜닝 정도는 충분히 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존나 좋네요 테슬라. 어. 차의 그 기본기만 봤을 때 얘가 좀 짱이 아닐까.
맞아요.
bmw 아이엑스 탔을 때도 정말 감탄스러웠는데 그 비엠더블유에서 아이포가 나오거든요.
네. 어.
요만한 차체에 전기차가 나온다고. 엠 오공이. 그거랑 비교하면 우회될지는 모르겠는데 그걸 제가 타봐야 됩니다. 근데 그거 나오기 전에 압살입니다. 제가 테슬라가 단차 안 좋고 풍절음 많고 내장재도 고급스럽지 않고 뭐 휑하고 별로고 뒷자리 방석 짧고 막 너무 아래쪽에 있어서 다리 붕 뜨고 그거 다 커버할 정도로 존나 좋아요.
맞아.
사람마다 가치는 다르겠죠. 여러분들도 꼭 이것저것 타보시고 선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테슬라 박수.
멋져요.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 타이어 간지네. 그쵸? <laughs>
타이어 아니고 휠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 타이어가 간지네.
그 휠에 휠.
아, 근데 간지죠? 예뻐요.